성경이 말한다 질문과 대답 시간입니다. 고 이병철 삼성그룹 회장이 임종 전에 남긴 신과 신앙에 관한 24가지 질문과 대답인데요. 오늘은 17번째 질문으로 이탈리아 같은 나라는 국민의 99%가 천주교도인데 사회 혼란과 범죄가 왜 그리 많으며 왜 세계의 모범국이 되지 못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도수와 신앙 분위기는 정비례가 아니라 반비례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만일 교회와 교인들의 숫자나 세력이나 웅장한 건물 등 외적인 규모가 성공의 증거일 것 같으면 사탄은 크게 성공한 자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 그를 따르는 자들이 절대 다수이기 때문입니다. 진실한 성도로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분들이 대다수를 차지했던 적은 이 세상 역사에 전혀 없습니다. 이탈리아는 오랜 세월 동안 가톨릭 교황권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국민들 거의 모두가 자신이 가톨릭 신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도 점점 비슷한 상황으로 가고 있으며 가톨릭뿐 아니라 개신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추세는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신실한 성도는 극소수일 뿐이므로 명목상의 신자가 다수라고 해서 진정한 기독교 국가라 할 수는 없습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성경 진리의 원칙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지 않는 교회에는 그런 신앙을 가진 신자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시킬 하늘의 능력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잘못된 신앙을 맹목적으로 열렬히 따르면 광신도가 되기 쉽습니다. 성경에서 순수하고 세속과 타협하지 않은 교회는 깨끗하고 아름다운 예수님의 아내로 묘사된 반면 정치 세력과 손잡은 교회, 그리고 부와 명예를 탐하는 교회는 창녀로 상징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예언에 의하면 적그리스도 세력을 세계를 지배하는 짐승으로 표상하면서 이 짐승이 중세 1260년간 정치 세력까지 지배할 것이며 한때 치명상을 입었다가 마지막 시대에 다시 화려하게 부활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대다수 사람들이 그 짐승이 주도하는 대로 종교와 정치를 하나로 연합하는 거대한 운동을 열광적으로 지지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13장 3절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신기하게 여겨 짐승을 따를 것이며, 계속해서 13장 8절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다니엘서와 계시록의 예언에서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절대 다수가 믿고 따르는 기독교 단체는 사실상 적그리스도 단체임을 분명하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권력과 큰 세력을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땅을 그들의 목표로 삼는 배도한 교회와 그런 교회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세속적 야망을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흔히들 좁은 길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길이고 넓은 길은 불신자들과 또는 이방 종교를 믿거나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절대적으로 잘못된 개념입니다. 성경에서 길은 어떤 목표를 향해 간다는 의미이며 성경이 말하는 목표는 단 하나, 천국을 향해 가는 순례길이요 신앙의 마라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좁은 길과 넓은 길은 다 같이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목표로 살아가는 신앙을 가리킵니다. 이 신앙의 길에 좁은 길과 넓은 길, 그 두 종류의 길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이 갈 길이 없는 상태이며 길도 아닌 곳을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좁은 길과 넓은 길은 교회적으로 또는 개인적으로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의 원칙을 따라 사느냐 아니면 세속과 적당히 타협하며 사느냐 하는 삶의 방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잠언 14장 12절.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모든 신자들의 앞에는 자아방종의 넓은 길과 자아희생의 좁은 길, 즉 두 길이 있습니다. 넓은 길로 가면 그들은 이기심과 교만과 세상에 대한 사랑을 마음대로 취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신자라는 표식만 붙이고 사회생활과 먹고 마시며 즐기는 모든 면에서 그냥 너무 막 나가지 않고 적당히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나 좁은 길에서는 모든 무거운 짐과 범하기 쉬운 죄악들은 다 벗어버려야 합니다. 영원한 죽음으로 인도하는 길과 영광과 불멸로 인도하는 길, 이것들 중에 어느 길을 택했는지 자신의 삶을 말씀의 표준과 비교해 봐야 합니다. 좁은 길은 거칠며 자아부정, 자아희생의 힘든 길이므로 마치 넓은 길을 여행하는 것처럼 만사가 평탄하게 진행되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신앙적 특성의 표준으로 높이지 않는 모든 지름길, 모든 편리한 길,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는 이런 모든 가르침은 거짓된 것입니다. 예수 닮는 성품의 완성은 느리고 힘들게 이루어지는 평생 과업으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길을 따라 얻고자 노력하지 않는 자들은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대로의 진리를 가지고 있지 않는 자들에게는 거룩함과 인격의 고상함, 아름다운 미덕 대신에 사탄의 형상을 닮아가는 타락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필연적입니다. 로마서 9장 27절. 이스라엘 뭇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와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니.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남은 무리가 십자가에 변화시키는 능력을 증거할 참된 성도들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가라지와 쭉정이가 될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은 외적인 상태나 숫자로 계량하거나 평가할 수 없습니다.
좁은 길, 예수님을 따라가는 신실한 성도들의 길, 이들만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참 백성들입니다.